안녕하세요, 신민철입니다. 최근 여러 분석가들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의 성장 잠재력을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블랙록, 이더마인, 샤프링크 등 월가의 주요 기관들이 이더리움 전담 회사를 세우며 대량 매집에 나서는 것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그렇다면 단순 보유에 머무르지 않고 보유 자산에서 지속적인 수익을 더할 수 있다면 어떤 차이를 만들까요? 단순 증가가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실전 방법인 로켓풀 스테이킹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테이킹은 원칙적으로 은행 예금과 유사합니다. 은행에 맡기면 이자를 받는 것처럼 이더리움을 네트워크에 맡기면 보상이 쌓입니다. 다만 은행은 운영비와 인건비, 배당 등으로 수익률이 낮은 반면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는 탈중앙화 구조로 운영비가 적어 비교적 높은 보상이 가능합니다. 로켓풀은 과거 데이터 기준으로 월평균 15%, 연 환산 시 200%가 넘는 보상률을 기록한 플랫폼입니다. 제 개인 경험으로도 2주 남짓한 단기간에 약 5%의 수익을 확인했습니다. 가령 이더리움 가격을 600만 원으로 잡고 10개를 1년간 스테이킹하면 보상으로 약 23개 정도까지 늘어납니다. 단순 보유와는 분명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안전성도 중요합니다. 로켓풀은 국제보안감사기관의 smart contract 검증을 받아왔고 사용자가 자신의 지갑을 직접 연결해 관리하기 때문에 중앙 서버 해킹으로 인한 대량 유실 위험이 줄어듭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타마스크 같은 개인용 지갑을 설치하세요. 계정 생성 시 제공되는 복구 문구는 반드시 종이에 적어 오프라인으로 보관합니다. 업비트, 빗썸 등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매수한 뒤 이더리움 mainnet을 선택해 개인 지갑으로 송금합니다. 로켓풀 공식 사이트에 접속해 지갑을 연결하고 스테이킹할 수량과 기간을 입력하면 바로 시작됩니다. 필요시 unstaking으로 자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로켓풀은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는 서비스가 아니므로 복구 문구만 안전하게 관리하면 전 세계 어디서든 지갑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화폐 체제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암호화폐가 공존하는 새로운 금융 환경은 단순한 기술 흐름이 아니라 개인의 자산 전략에 실질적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성장성이 주목받는 지금은 로켓풀 스테이킹으로 자산 가치 상승과 이자 수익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세한 절차는 채널 설명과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고 신중하면서도 기민한 선택으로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